안녕하세요. 지민이가 아직 안 들어왔다. 아직 0명이야. 들어오면 말씀드리자. 왜 또 켰는지.
지민이가 듣게 누나가 해봐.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잖아.
여기에서 해야 돼.
여기다 세우고 할까?
그죠.
그죠.
지민이 물통에다가 해도 돼.
알았어. 대신 인사 똑바로 해야지. 들어오면 장난치기 없기.
응.
지금 구독자. 아니 또 그렇게 하면 꺼버릴 거야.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지민이가 라이브를 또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켰어요. 지민이가 벌써 이만큼 커버렸어요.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지민이가 이만큼 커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laughs> 지민이가 벌써 커가지고 이렇게 만두가 돼버렸어요. 이렇게 만두가. <laughs> 지민이 장난감을 소개할게요. 자, 이거 뭐죠?
고양이.
호랑이에요. 이거는 뭐죠?
못 맞지.
똥망치예요, 똥망치.
이거는 만나만나에서
안녕하세요. 인사한다. 구독자분들 인사하네. 안녕하세요. <laughs>
누나. 이거는 좀 만나만나에서
아.
뽀마치가 하지 않아.
아, 뽕망치. 그리고 또 뭐 보여드릴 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사랑둥이 귀염둥이 지민이.
이거는 잘 돼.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주근깨를 빼가지고 얼굴이 이 모양이라서 얼굴 공개를 할 수가 없는 부분 죄송합니다. 지민이 못 본 사이 많이 컸네요.
나.
에이, 그냥 하자. 지민이 못 본 사이 많이 컸대.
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지민이가 갖고.
너가 가버리면 나는. 지민이 못 본 사이 많이 컸죠? 지민이 엄청 많이 컸어요. 지민아 얼른 와.
지민이 왔어.
지민이 왔어요. 여우여우여우.
봐봐요. 지민이 장난감을 소개해. 지민이 장난감 소개합니다. 자,
지민이 장난감을 소개합니다.
이거는 뽀마치. 뽀마치는 이렇게 닫아내서 할 수가 있어요.
뽕망치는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이거는 사자.
사자예요.
이거는 누나가 소개해봐.
<laughs> 누나가 소개해봐. <laughs> 누나가 이걸 어떻게 소개해?
누나.
이거는 지민이가 아끼는 순록이고요. 순록. 순록 아시죠? 순록. 네, 순록이고요.
이거는 지미가 아끼는 소도. 이거는 소음이고요.
이거는 기린이에요. 기린. 아고 지민이 영상 꾸준히 보고 있는데 댓글 다는 게 왜 이리 힘든지.
이거는 잘 아세요.
댓글 다는 게 왜 힘든가요? 댓글
이거는 잘 아세요.
다는 게 힘드시나? 지민이 입술이 피곤해서 났대요. 병원 가보니까. 잠을 맨날 늦게 자서 그런가 봐요. 빨리 자려고 재우려고 누워도 자질 않아요. 12시 돼야 자요, 지민이가. 지민아, 이거 건들지 말고.
모기,
잠깐만. 그리고 이거는 우리처럼 목이 긴 기린이에요. 지민이가 목이 더 기나 기린이 목이 더 기나. 누가 더 목이 긴가요?
지미 목,
오, 오, 목에 때가 낀 것 같은데요? <laughs>
기니 목이 짧아.
응. 지민이 목은 짧아? 알고 있으면 됐어.
아니,
응.
기니 목이 짧아.
기린 목은 짧다고?
응.
기린 목이랑 지민이 목이랑, 어? 지민이 목이 더 긴 것 같은데? 어, 지민이 목이 더 길다. 지민이가 더 길어. 지민이는 브라키오니까. 자, 이제 이거를 소개해볼까?
응.
이건 뭐죠?
이거는 아프리카에서 이거
아프리카에 사는 코끼리예요?
아프리카
아프리카가 말이 안 나와? 아프리카.
보이카에
어.
나오는 동물이에요.
어.
이거는 아프리카에서 나온 동물 고기예요.
이거 코끼리 옆에 있는 이 이빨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큰 이빨을?
이거는 모아서 요시근육이랑 요시동물 확 확 끼는 수 있어요.
아, 육식동물을 찌를 수 있어요? 이 상아로?
네, 요시동물이랑 요시근육도
어. 어? 이거는 무슨 동물인지 알아요?
이거는 벨로키라토 공룡세계 사는 아처리죠.
벨로키랍토르예요.
이거는 벨로키라토라서
맞아요.
또 조시근육이랑
<gasps> 지민아, 17분이나 지금 들어와 계셔. 17분이 지민이를 보고 있어.
이렇게
어.
동물도 확 잡아먹고 그러는데 이거는 이렇게 세워야 되나요? 이렇게 세워야 되나요?
<gasps> 지민이 이사하고 나서부터 계속 지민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대. 지민아 감사합니다. 한번 고개 숙여서 인사해드리자. 같이 검사 고개 숙여서. 에 뭐야?
<laughs>
뭐야? 그리고 못생긴 표정을 지으면 어떡해. 똑바로 인사하자.
아, 아니야.
감사합니다. 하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이것도 소개하자.
이것도 소개하자. 어떤 거 소개할 거야?
이거는 아프리카에 사는, 이거는 나갔다가 어느 말이고, 이거는 젊은이가 있어서 어느 말이라고 불러요.
하이요. 제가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주근깨를 빼가지고 지금 얼굴이 이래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호랑이라서 맞을 수는 없어요. 호랑이,
아!
이거는 호랑이는 잡아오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이거는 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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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콱.
지민이 지금
뻔만 치고,
뿅망치 때리기 놀이 할래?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보, 보.
지민이가 이겼어. 살살 때려야 돼. 대신 이걸로 때려야 돼. 살살 살살. 누나를 해야지. 누나 여기 팔. 아 뭐야? 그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 가위바위보 해. 아, 야 잠깐만. <laughs> 야 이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
<laughs>
이놈이. 일로 와. 뭐라고 계속 와. 애기 이름은 지민입니다.
가위. 아니, 아!
황지민이에요. 어?
가위바위보. 바바바바바.
이놈이 일로 와. 일로 앉아봐 일단. 일로 앉아봐. 여기다 뭐라고 말씀하시잖아.
가위.
불과 몇 개월 사이에 지민이 말도 엄청 늘고.
아. 가위바위보.
너 이겼다. 불과 몇 아니야 이제 그만해.
가위바위.
저 여기 고성희님께서, 고성희 구독자분께서 불과 몇 개월 사이에 지민이 말도 많이 늘고.
아니! 이거는 사자예요. 이거는 사자에서 이렇게 어떻게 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아, <gasps> 아 맞아요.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아질 수도 있고요.
어.
이렇게 커질 수도 있고요.
아 이렇게 가까이 하면 커지고 이렇게 작아질 수도 있고 이렇게 커질 수도 있다고?
이렇게 내면 이렇게 내, 아니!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작은 사자고요. 이렇게 하면 큰 사자예요.
오, 똑똑한데요? 박수. 박수. 오, 역시 황지민 어린이.
이거는 다리가 8개고요.
다리가 8개예요, 문어는? 그럼 오징어는 다리가 몇 개예요?
오징어도 10개고요.
오징어는 10개예요?
네, 오징어는 다리가 8개고, 이거는 도색이고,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
그렇구나. 그럼 꽃게는 다리가 몇 개예요? 꽃게는? 이거는 도세치예요, 도세치. 오, 유튜브 잘하는데요? 라이브 잘하는데요? <laughs>
그 다음에 오징어를 소개해야지.
오징어를 소개할게요.
오징어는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
오징어는 참고로 지민이를 조금 닮았어요.
아니, 조금 더 누나를 닮았어요.
아니요, 조금 더 지민이를 조금 더 닮았어요. 구독자분들께서 말씀해주세요. 누굴 조금
조금 더 누나를 닮았어요.
아니에요, 지민이를 조금.
아니야!
지민아, 그렇게 하면은 구독자분들 핸드폰 터져. 조용히 말해야 돼, 조용히.
아니야,
진정해, 진정.
누나가 닮았어.
맞아요. 누나 닮았어요. 누나 닮았어요. 누나 닮은 걸로 합시다.
이것도 오징어라서 맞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고래예요.
이거는 고래예요.
고래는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
안녕하세요, 임상님.
이거는 고래예요. 이 고래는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
이렇게 하면 커지고. 맞아요. <gasps> 어우, 잘하시네요.
이거는 갯거루예요.
이건 캥거루.
갯거루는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
어우, 잘하시네요.
이거는 치타. 이거는 치타예요.
이건 표범일까요? 치타일까요?
이거는 보몸이 아니야. 이거는 치타예요.
왜 치타일까요?
치타는 이렇게 조그만 점이 있어서 이렇게 달리기도 할 수 있고요.
누나가 생각할 땐 표범 같아요. 왜냐면 끝에 이렇게 갈고리 무늬가 있잖아요. 표범 아니에요? 표범?
아니야.
표범 같아요.
아니, 치타는 조그만 주머니가 있었어.
어떤 주머니가 있어요?
치타는 이렇게 조그만 주머니 갖고 있었어.
아, 알겠어요. 치타인가 봐요. 치타. 치타인가.
지미가 어저께 아기 상어랑 엄마 상어랑 아빠 상어 자주 때
네.
네, 날씨 풀리면 놀이터 자주 갈 거예요.
아니, 아까, 아니, 어저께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찾았대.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지금 조금 화났어.
치치치타 봐, 치치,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알았어.
응? 믿었어!
알았어, 미안해. 또 삐졌어?
응.
알았어, 누나가 장난 안 칠게. 지민이 말하는데 누나가 너무했다. 미안해.
응.
어, 알았어. 다시 화 풀릴 수 있어?
아니야. 안 빼는 거야.
아, 지민이가 엄마 상어랑 아빠 상어랑 아기 상어 무슨 얘기하고 싶었어?
아기 상어랑, 아기 상어, 엄마, 아빠 상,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찾을 때 말이야.
음, 음.
그 치타 봤다고.
아, 진짜?
응?
아, 그 얘기가 하고 싶었구나. 아, 뭔지 알겠어. 이해했어.
어저께 아빠가 보봄도 아빠가 어저께 보봄도 자주, 보봄, 지미가 보봄, 가서 찾아보고.
알겠어. 지민이 입술 다친 게 아니라 지민이 병원 가니까 피곤해서 포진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다친 건 아니라 그냥 물집 잡힌 것 같아요. 약 계속 발라주고 있는데 조금씩 작아지고 있습니다.
누나 보봄이 없는데?
그거는 저쪽 방에 있나 봐. 없나 봐. 일로 와봐.
그래.
이제 마저 소개해드리고 이제 라이브 꺼야지.
아니야.
이거 끌까? 아니면 계속 할까?
계속해.
계속해. 좋아? 재밌어?
응.
알았어.
보봄은 여기.
12명이나 들어오셨어, 지금. 지민아, 12명이 지민이를 보고 있는데? 12분이? 똑바로 서봐. 아, 똑바로 서.
<laughs>
제가 한동안 아마,
이거는 치타예요. 이거는 조그만 줄무늬가 있어서 치타라고 합니다.
아, 치타라고 합니다. 치타인가 봐요.
이거는 다리가 10개. 꽃게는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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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이렇게 걸고요. 이렇게 하면 납작하고 이렇게 하면 커요.
그렇게 하면 크고 이렇게 하면 납작해요?
네. 이거는 호떡이에요.
혹등고래.
이거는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
혹등고래는 어떤 고래예요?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아니야, 설명 안 할 거야.
설명 안 할 거야? 알았어.
잠깐만. 이거 우리 아쿠아리움에서 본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는 바다의 이거는 바다고기예요.
어.
바다고기 어저께 아쿠아리움 가서 봤잖아요.
네, 아쿠아리움 가서 봤잖아요, 우리. 이거 아빠랑 같이 봤잖아요. 그쵸?
네, 이거는 바다고기 이빨 있어서 바다에 푸떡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왜?
여기 가족들이 모여있어.
아니, 아니.
알았어, 지민이가 해봐.
엄마 손가락은 여기잖아.
아, 엄마 손가락에 껴야 돼?
이거는 아빠 손가락.
아, 여기 떨어졌다.
지미가 줄게.
상어 손가락. 머리 조심. 지민이는
이모 손가락이었네.
이모 손가락이 없네. 그치?
할머니 손가락도 없어.
할머니 손가락도 없고. 누나 손가락도 없는데?
그죠.
지민이는 누나 궁금한 거 있어. 지민이는 지금 여기 집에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있잖아. 지금 누가 제일로 많이 보고 싶어?
아빠는 여기, 우리 집에 아빠 있는 건 아빠.
어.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누나도 있고.
엄마, 여기. 누나가 없네.
누나가 없네.
지민이 집에 지민이도 있고.
어, 어. 근데 지민이는 지금 집에 있는 사람들 말고 누가 제일로 만나고 싶어? 보고 싶어? 누가 제일로 보고 싶어?
여기는 하나 더 곱게 있고요.
음,
얘랑 비슷하고 하는 게 있고요.
음. 라이브, <laughs> 라이브 그냥 지금 한번 켜봤습니다.
조개는
처음으로 켜본 거예요.
집게만 있어요.
근데 한번 3분 정도 하고 껐는데 지민이가 다시 하자고 해서 다시 킨 거예요. 지금 18분 들어오셨거든.
이거는 조개고, 조개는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져요.
이름을 말씀드려요. 지민아. 지민이 이름은 뭐예요?
하지 마!
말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지 마.
아, 턱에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응, 집이 삐졌어.
아, 알았어. 또 삐졌어?
응.
왜 이렇게 잘 삐져, 남자가?
아니 이렇게 하지 마.
아니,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할 때? 알았어.
이렇게 하지 마.
알았어. 기분 나빠.
지민이 삐졌어. 지민이 이제 어린이집 혼자 갈 수 있는데 누나는 못 가. 응? 지민이는 누나 안 갈 거야. 지민이만 갈 거야.
아, 미안해. 화 풀어. 미안해. 화 풀 수 있어? 미안해. 누나가 이렇게 해가지고 기분 나빴구나. 너 말하는데, 그치? 미안해.
응.
화 풀어줄 수 있어?
이거는 가방. 지민이가 어저께 누나.
응.
누나.
어?
우리 지민이가 누나가 저기 가서 이거 이렇게 시키면 지민이가 금방 올게.
응. 아, 그거?
응.
그거는 이따가 하자. 왜냐면 지금 이거 구독자분들이 지민이 얼굴 보고 있는데 지민이가 계속 저 주문하면은 지민이 얼굴 못 보잖아. 그러면 이제 이거 끄고 인사드릴까?
응.
이제 인사할까? 이제 이거 끌까?
응.
어, 그럼 지민이가 인사해. 구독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전해. 구독자분들.
구조자보다.
<laughs> 구독자분들.
구조자보다.
구독자분들. <laughs> 중국말인 줄 알았어.
구조자보다.
구독자분들. <laughs>
구조자보다.
구독자분들. <laughs>
구조자보다.
지민이 이쁘게 봐주세요.
구조자보다.
지민이 이쁘게 봐주세요.
구조자보다.
아이,
구조자보다.
똑바로 말해야지. 또 계속.
구조자보다.
지민이 이쁘게 많이 봐주시고요.
구조자보다.
영상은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영상은 제가 지금 촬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뭘게?
다리를 다쳐가지고 통기부스를 했거든요.
이거는 백기. 이거는 해마이. 이거는 해마이야.
<gasps> 지민아, 크느라 힘들지요?
이거는
조금만 힘내서 엄마도 잘 먹고 또 잠도 잘 자고 얼집도 잘 다니세요.
거북이. 이거는 바다고기. 이거는 뭘게?
그리고 매일매일 건강하고 월화수목금토일 행복하세요.
이거는 거위. 이거는 크게 오뚜기. 이거는 공룡.
감사합니다.
이거는 상어. 이거는 들고기.
지민아, 성익 구독자분께서 지민이 힘내서 잘 크고 행복하래 항상. 구독자분도 행복하세요 말씀해드려야지.
아니요.
응? 구독자분도 행복하세요 한마디 해줘.
네, 나도 가고요.
자, 이제 집중력 떨어지면 이제 끕니다. 끌게요. 지민이가 인사하고 꺼 이제.
그래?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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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싹.
용진님, 저는 엄마가 아니고 누나입니다. <laughs> 눈웃음 날리지 마. 너 눈웃음 날리면 위험하다니까. <laughs> 이놈이. <laughs> 거북이가 어떻게 기어가? 이거는 뭐예요, 이거? 표정 연기 보여주는 거야? 지민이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라이브로 또 킬게요.
아니.
왜? 지민아, 그렇게 하면은 구독자분들 핸드폰 터져. 시끄럽게 하면 안 돼. 지금 시끄럽게 하면 바로 끌 거야, 누나.
응?
이제 그만해, 시끄럽게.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저도 빨리 완쾌할게요. 감사합니다. 저 6주 동안 통기부스 해야 된대요. 어떡해요. 빨리 낫고 싶어요.
그러면 내려가자.
안녕히 계세요.
내려가자.
빨리 완쾌하고 봬요.